야, <laughs> 이거 선풍기 틀어라.
엄청 덥다.
스리랑카는 어땠어, 방이?
스리랑카요.
어.
에어컨이 있었어요.
그래?
에어컨이 없어요.
어디가?
여기요. 선풍기밖에 없잖아요. 아, 벌써 더워.
알아, 알아.
후.
어?
아. 선배님 여기 주무실래요?
아니, 보고,
제가 저기 땅바닥에 자도 돼요.
어디?
저 바닥에 잘게요. 침대에서 주무세요.
너 시원한 데 자려고, 너 시원한 데 자려고 거냐?
아, 아니요. 아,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거짓말하지 마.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진짜 그런 거 아니에요.
너, 근데 왜 네가 먼저 정해?
아니, 왜냐면.
아니, 자는 데를 왜 네가 먼저 정하냐고.
아니, 그게 아니라 침대에서 그런 거 아니에요.
뭐가 아니야? 너,
아, 진짜 그런 거 아니에요.
근데 왜 네가 먼저 정해?
아니, 왜냐면.
나는 원래 침대 생활을 잘 안 해요.
아, 저 침대에서 생활 잘 안 해요.
뭐?
저 촌놈이라 가지고.
그러니까, 야, 이거 봐봐. 잠깐만.
너무 더운데?
이거 들어봐봐. 이걸 들어봐.
이거 들고, 들러.
그래, 이걸 들어봐. 나와봐. 너 배신 때리려고 너 혼자서 네가 시원한 데 자려고 너 나한테 왜 물어보지도 않고 너 왜 네 마음대로 정해?
아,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이제
너 너무 얄미운 생각 아니야?
아닙니다.
바닥에 내려봐봐. 나 여기 자면 되잖아. 어? 얼마나 좋아.
아, 그죠.
야, 이거 가만있어 봐. 모기장을 한번 쳐보자.
모기장. 모기가 없어요, 근데.
안 보여. 근데 이게 또 자면 또 나온단 말이야.
어떻게 하지?
아니,
이쪽에 구멍이 있어요, 여기. 어? 이거 뭐지? 이렇게.
아니지. 비켜봐, 비켜봐봐. 잠깐만.
어떻게 하지?
이씨, 당황하지 마.
에?
아니, 밖으로 이렇게 빼봐봐. 당황하지 말고. 아, 나 씨.
<laughs> 아니, 어떻게.
이거 봐봐.
아니, 이거를 펼치는 게 아니라 요렇게 쓰는 것 같아요. 이 동그란 거
여기 들어가 잔다고? 아니, 돼? 야, 이게 어떻게 자는 거야, 이게?
아니, 이거 어떻게 하지? 요렇게 X자로 요렇게.
이렇게?
어?
답답하네, 정말. 이거 내일 해결하자. 밤이 깊었어.
그죠? 이거.
아, 됐어. 야, 약 치자, 약. 목약 가져왔지?
아! 요거다!
뭐. 뭘 빼? 그렇지.
오! 빼는 거네. 요거네, 요거네. 아, 요거였어. 요렇게 해서.
잠깐만, 밥상 덮듯이?
예, 요렇게요. 아, 요거네.
야, 간단한데, 그지?
그러니까요, 이거.
됐어.
오, 간단하네.
오, 간단하네. 이걸 가지고 둘이 싸웠으니 참나. 에이, 됐어, 됐어. 야, 이렇게 덮어봐봐. 시원하지? 야, 이게 있으니까 왠지 더 시원하지 않아?
딱 좋네.
딱 좋아. 여기 딱 이렇게 하면.
아, 아우, 덥다.
어우, 살 것 같아.
이거 문 열고 자도 되죠? 모기장 해놨어요.
당연하지.
오, 시원해.
어우, 시원해, 씨.
아, 아.
야, 열어놔, 열어놔. 다 됐어, 다 됐어.
선배님 식사 안 하실 거예요?
나는 밥 안 먹어도 되는데 왜 너 밥 먹으려고?
배 안 고프세요? 오, 맛있겠다.
아, 최고다.
아,
열어봐, 열어봐. 좀 먹어보자.
오,
오,
김치볶음밥.
오케이, 오케이.
양꼬치 같은 거 있네.
<laughs> 먹어봐봐, 한번.
코리안 푸드? 볶음밥.
맛있다. 먹어봐, 맛있어. 맛있지? 맛있다. 맛있다. 편하게 앉아. 야, 근데 이게 추억이야. 그지?
이렇게 추억이죠.
응?
이렇게.
야, 언제 이게 다 보겠어. 그지? 좋아, 좋아. 야,
네?
이거 물, 너 이거 먹어라.
아유, 감사합니다.
너 내가 해야 되니, 네가 해야 되니?
아유, 감사합니다.
너 내가 해야 되니, 네가 해야 되니?
아유, 제가 가져오겠습니다.
아, 진짜 얘 정말. 너 김수리한테 뭘 배웠어?
족발 많아 보이게 담는 거.
장하다 정동원.
너 이윤석이라고 알지?
누구요?
이윤석 개그맨. 윤석이 이윤석. 이윤석 몰라?
잠깐만요.
서경석 이윤석. 이윤석 바짝 마르고.
저 기억, 어떻게.
답답하네 정말. 유명하는데?
아, 유명해요?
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윤석이라고 있어.
아, 예.
그 윤석이는 윤, 한 불떡 일어나. 너는 내가 정 하면 뭐야 이거?
<laughs> 아, 아,
정 해도 뭐야? 정동원! 아, 앉아봐.
바로.
너는 지금 완전히 바짝 빠져있어, 군기가. 너 지금 고등학교, 너 몇 살,
아, 저 이제 17이에요.
너 17이라고?
저 이제 고등학생.
그럼 너 17 먹은 놈이 어디 쓰시겠습니까? 먼저 안 물어보고.
아, 아니.
나보고 무조건 안방 들어가자라고?
아, 아니에요.
너는
아니, 그게 아니라 먼저 안방에 침대 있으니까 편하게 여기서 쉬세요. 이렇게 먼저 제가 한 거죠.
너는 분명히 나한테 그랬어. 여기 자라고. 네가 정해줬어.
아니,
왜? 딱 들어오니까 숨이 콱 막히잖아.
아니, 그렇게 안 했어요.
너 진짜 나쁜 내가 그걸 공항에서 다 망쳐놨잖아. 그것 때문에 30분 일찍 뛰어나와가지고 인도네시아 관광 가이드 그 텀에 앉아가지고 30분 그러고 앉아있었어. 그럼 네가 공항에서 날 처음 보는 것처럼 해야지. 아! 아, 여기 선배님! 와! 이래야지. 왜 알았어요. 야. 야, 아주 어린 놈이. 네가 두 가지야. 아주 순수하든지 발라당 까졌든지 둘 중에 하나야.
저,
과일 먹어. 맛있다. 야.
네. 선배님,
응?
먼저 씻으실래요?
됐어, 임마.
예.
난 안 씻고 그냥 잘 거야.
아, 진짜요?
너 씻으려고?
선배님 씻고 나시면 저는 천천히 씻겠습니다.
어제 갑자기 인간이 됐냐?
이제 늦게 또 깨달았고 배웠습니다. <clears throat> 모기, 파리, 도마뱀이 많다.
아, 그 너무, 너, 야, 그 너무 초등학생 같은 내용 아니야?
그래서 아, 그래요? 근데 100개를 적어야 돼서 이런 사소한 것도 다 적어야 돼요.
아니, 100개를, 어?
꼭 들고.
100개를 적더라도 그런 거 하지 말고, 내가 만약에 여기서 태어났더라면, 나는 과연 저 야자수를 탈 수 있었을까? 야, 좀 그런 내용이 들어가야지.
아, 예.
어?
나무를 탔다. 내가 과연
너 올라갈 수 있었겠니?
못 올라가죠. 저 아까 해봤잖아요.
근데 만약에 네가 여기 태어났다. 그러면 너도 저 야자수 나무를 타야 돼.
그죠?
그럼 너 15살 때부터 노래했다고?
13살 때부터요.
13살에 데뷔했어?
네. 저 벌써 보자, 4년 됐어요. 데뷔 4년.
너 데뷔 4년째야?
<laughs> 네.
야, 내가 데뷔 40년 됐다. 데뷔한 지 40년 됐는데,
<laughs> 그럼 저도 선배님 나이 되면, 예, 이만큼.
너? 네가 과연 내 나이 때까지 활동할 수 있을까? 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너 정신 바짝 차리지 못하면 너 내 나이 때까지 노래를 해야 돼.
그죠?
그럼 넌 지금 이제 시작에 불과한 거야. 오늘 서핑?
네.
그 서핑 잘했어.
아, 그죠? 하긴 잘한 것 같아요.
마지막에 딱 서서 쫙 오는데 내가 다 뿌듯하더라. 넌 오늘 그걸로 다 했어. 너는 서핑에 성공했잖아.
네.
나는 일어섰다.
아, 일어섰.
적으라고. 나는 일어섰다.
나는 일어섰.
나는 일어섰다.
<laughs> 이런 걸 적는 게 아닌데. 제목, 나는 일어섰다.
이경규 선배님의 도움으로.
아, 이게.
이경규 선배님은 진짜 훌륭한 분이다.
아, 저거.
<laughs> 이렇게 적으란 말이야. 지금 적지 말고 나중에.
아, 예.
어?
알겠습니다.
가자고. 약간 코감기 걸렸었지.
아, 비행기에서 코감기 걸렸어요.
그제? 나한테 옮겨서 너. <laughs>
아니, 그래서 감기 걸린 것 때문에 아, 선배님이랑 따로 자야 되겠다 해서 선배님 저쪽에서 주무시라고 했는데 선배님 여기서 같이 주무셔가지고 같이 옮은 거예요.
됐어, 됐어. 저 봐봐.
아, 이거 선배님 감동 먹으실 수도 있어요.
탐구 생활은 다 했어? 내가 감동 먹을 수 있다고? 야, 이거 뭐? 예? 아침 시간에 알림이 필요 없다. 닭들이 알람 대신 깨워준다.
아,
너무 많아, 닭이.
그죠? 너무 많아요.
아, 시끄러 죽겠어, 아주. 요거 한번 좀 들려주세요, 여러분, 요거. 아, 닭 때문에 정말 이게 완전 자본주의인데. 발리에서 환전할 때 환화보다 달러 환율이 높기 때문에 한국에서 달러를 환전한 후 루피아로 환전하는 것이 좋고 현명하다.
아, 이거. 아니, 그거는 근데 스리랑카 갈 때도 그래요.
아,
이게 한국에서 달러로 바꾸고 뭐 다른 나라들도 바꾸고 가야 더 많이 남길 수가 있어요. 이거.
이런 건 적지 마.
아, 예.
나는 일어섰다. 서핑 위에서 이경규 선배님의 도움으로 쫙 잘 찍었어.
이거 선배님 적으라고 해서 적은 거예요, 그때.
뭐?
아, 제가 적었죠. 아, 맞다.
네가 적었지 마.
제가 적었어요. 제가 적었어요.
너 서핑 위에서 일어설 때 내가 옆에 있었잖아.
아, 그죠, 그죠. 갑자기 딱 들어오셔가지고 힘이 됐죠, 제가.
그래, 내가 박수 딱 보내줬잖아, 내가. 어? 자, 여기 도장 꽝.
와우!
아, 좋았어. 자, 이거 하고,
요거 딱 찍을 때 기분이 제일 좋거든요.
오케이. 우리 이제 우리 남은 아저씨네 가족하고 인사하면서 떠나자.
아,
마음을 두고 가네.
간다. 바이바이.
따문!
따몬!
따문!
따몬!
가시죠. 예, 가시죠. 여기 몇 층이에요?
와.
아, 25층입니다.
25층.
와.
아니, 여기 일산 같아요. 일산. 일산 신도시 거기 킨텍스 있는.
아, 일상에 맞습니다.
그죠? 일산 같죠?
아, 일상.
네.
오, 좋다. 그죠? 일산 같죠?
아, 일상.
여기 신축 아파트들.
아파트 단지네요, 그죠?
네, 이쪽으로요. 오호. 오, 애기들, 애기들.
산호,
Hello.
안녕.
안녕.
소인가? 애기들한테 인사하는 게 뭐지?
인사 어떻게?
산호, 산호,
사노.
사이너.
6살?
6살.
6살.
4살?
4살.
막내는 2살이에요.
다 애기들. 하이파이.
안녕. 집 좀 구경해도 되겠습니까?
네.
아, 여기가 애기들 방이구나.
네.
애기들 방.
이야, 여기가 애기들 방이다.
애기들 방에서. <laughs>
오, 2층 침대, 2층 침대 있어.
아, 이렇게.
네.
어, 오,
아. <laughs>
오,
아.
오, 여기 바로 놀이터네.
응?
놀이터 바로 앞에 있어요.
오.
에, 오,
예, 예. 아파트 단지네요, 그죠?
오, 좋다.
어.
오,
오.
여기서 <laughs> 오늘은 여기서 지낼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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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쪽에서요.
네.
선배님, 어디 있으실래요?
나?
네. 그래도 1층 편하시.
아무 데나 자도 되나? 자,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요?
가위바위보 해. 나 한 번에 끝난다. 이건 뭐 나이고 뭐 그런 거 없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제가 이겼네요.
됐어. 그럼 네가 먼저 정해.
아, 제가 먼저요?
위, 아래, 세 군데야.
나 2층 쓰겠습니다.
진짜?
네.
너 왜 그래?
제가 그때 이제 그렇게 하고 나서 많은 거를 깨달았습니다.
어. 아.
다시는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가 2층을 쓰겠습니다.
알았어. 그럼 네가 2층에 자면 내가 여기 자든 여기 자든 네가 넌 신경 쓰지 마.
예. 예.
어?
<laughs>
아, 정동원이 사람 됐네.
사람 됐습니다.
어, 사람 됐어. 그렇게 해서 좀 성숙해지는 거야. <laughs>